네, 안녕하세요. 투트랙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보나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어디서 주로 얻으세요? 뭐 유튜브나 블로그나 이런 데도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있지만, 저는 조금 사업을 하다가 힘들거나 아니면 삶이 지칠 때 책에서 그런 방향들을 많이 얻곤 합니다. 저에게는 제 인생을 바꿨던 세 권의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세 권의 책을 벌써 한 10권 이상씩은 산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좋으니까 제가 다 읽고 갖고 있다가 또 주변 사람 주고, 그럼 또 없으니까 또 하나 사놓고, 추천해주고 싶은 사람이 생기면 또 책을 주고, 제가 그 정도로 좋아하는 책들이니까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책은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입니다. 여러분들 유튜버 재테크 하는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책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잖아요. 입문서처럼. 그 책을 추천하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저도 완전히 변했거든요. 그 책을 보고. 비록 21살이었지만 저는 굉장히 가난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부자가 되고 싶었고, 부자가 되는데 그냥 부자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고 싶었어요. 그 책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사업을 하는 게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자기의 시간을 돈과 바꾸려고 하지 말고 돈으로 시간을 사는 자본가가 되라고 이야기하죠. 하면서 4분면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린 시절 저는 그 책을 보고, 아, 나도 사업을 해야겠다, 나도 투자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 이 책이 그 마음에 기름을 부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구체적인 방법까지는 나와 있진 않지만 최소한 이 책을 읽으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을 수 있게끔 해주는 거시적인 방법들이 몇 개 있으니까 그 책을 보고 꼭 여러분들이 사고의 전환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고, 어린 자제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그 책을 필독서로 한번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은 어리면 어릴수록, 어릴 때 읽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면 제 인생의 두 번째 책은 뭐냐면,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든 대학교 때든 단 한 번도 1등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처음 사업을 시작했던 구매대행도 늘 2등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그 2등 콤플렉스가 조금 있었거든요. 뭘 해도 80점, 뭘 해도 90점, 1등은 된 적이 없어요. 100점 너무 힘들죠. 전교 1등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태어나서. 근데 그렇게 약간 콤플렉스가 있는 상황에서 어떤 책을 읽었냐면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그 책에서는 이런 내용이 나와요. NBA 선수는 전 세계 농구 잘하는 사람들 상위 0.1%들이 모인 거다. 그런데 우리가 농구로는 그럴 수 있겠지만은 여러 가지 돈을 버는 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한 가지만 정말로 다 잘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이야기를 던져주더라고요. 가만 생각해 보면은 주변에서도 그런 일들을 흔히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정말로 많아요. 그 영어 정말 잘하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내가 상위 0.1%에 들어야지 라고 공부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지만 거기에다가 과학도 같이 잘하는 사람은 또 찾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구매 대행만 하는 것보다는 병행 수입도 하고 수입 대행도 하고 수출도 하고 온라인과 관련된 모든 비즈니스를 다 할 줄 알게 되니까 오히려 뭐 정말로 두드러지게 어떤 특정 부분을 너무 잘하는 건 아니지만은 여러 가지가 합쳐지니까 오히려 더 강력한 무기가 돼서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라든지 아니면 사람들에게 가르칠 때라든지 훨씬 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저를 더 선택해 주시는 상황도 일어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을 읽고 저는 열등감에서 조금 벗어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80점짜리, 90점짜리를 여러 개를 만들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고 한 번쯤 그래, 이거하고 이거를 잘해서 두 개를 결합해보자 라는 생각을, 그런 사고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책은요, 제가 이제 사업을 하고 어느 정도 성공적인 궤도를 탔을 때 그때 돈을 벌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돈을 관리를 할 줄도 잘 몰랐고, 그 돈을 어떻게 잘 써야 되는지도 잘 몰랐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굉장히 고민이 많았던 시절이었어요. 그때 저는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을 읽게 되었습니다. 저희 온꿈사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렸고, 또 이 영상을 보실 분들도 꽤 많이 읽으셨을 거예요. 그 책을 읽으면서 저는 돈을 바라보는 자세라든가, 그리고 돈을 정말로 사랑해야 된다는 거, 돈을 정말 아껴야 된다는 거, 그래야지 돈이 계속 들어온다는 거, 내가 10억대 자산가가 됐을 때, 50억대 자산가가 됐을 때, 100억대 자산가가 <laughs> 됐을 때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아 그래, 이분은 정말 수천억대 자산가인데 이분의 마인드를 진짜 조금이라도 닮게 된다면 나도 그 비슷하게 따라가지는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그 책을 읽었고, 실제로도 엄청 많은 도움을 받았던 책입니다. 이 책이라는 게 내가 그때 당시 읽었던 그 상황, 그리고 내가 가져야 하는 목표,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받아들이는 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직 이 책 세 권을 한 번도 읽어보지 않았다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다시 읽어보시거나, 아니면은 읽어보신 분들도 사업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그 상황에서 이 책 세 권을 한번 읽어보시면 조금 더 와닿는 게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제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타이탄의 도구들, 그리고 돈의 속성, 이 책 세 권을 읽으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인사이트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사업도 유지하고 돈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또 한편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내가 내 상황에서 내 위치에서 내가 받은 만큼 돌려줄 수 있는 건 없을까라는 생각에서 제가 책을 한 권 쓰게 되었습니다. 바로 나는 더 천천히 부자가 되기로 했다 입니다.
일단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다 썼는데 어떻게 보면 이 책 제목과 같이 저는 정말로 천천히 부자로 되기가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16년이 걸린 것 같아요. 16년이. 아직도 가야 할 길은 멀지만 그래도 남들이 볼 때는 아, 이 정도면 정말 대단한 부를 이뤘구나 라고 할 정도의 부를 이루게 되었는데요. 제가 30대 초반이나 20대 후반쯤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정도를 벌게 되었다고 한다면 저는 그 돈을 오랫동안 유지하지 못했을 거예요. 최근에 보면은 일확천금을 꿈꾸는 세대들도 많고 뭐 코인이라든가 주식이라든가 영끌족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나는 조금 천천히 가고 싶은데 떠밀려서 이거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처럼 여러분들 요즘에 많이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됐었던 상황이 있었었잖아요. 저도 그런 거에 흔들린 적은 있었지만은 그게 전부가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사업을 또 하고 뭐 투자도 하고 하면서 천천히 알아가면서 부자가 됐을 때 그때 했던 경험들, 그 순간순간 하나들이 지금 제가 내리고 있는 의사결정을 말해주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 생각들을 제가 여기다가 전부 다 넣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진짜 부자의 의미와 그리고 돌아보니까 천천히 부자가 되는 길이 어떻게 보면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한번 추천드립니다. 뭐 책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에게도 또 소개를 해드려야겠죠. 이런 이벤트가 있어야지 또 재밌잖아요.
이런 이벤트가 있어야지 재밌잖아요.
여러분, 지금 오늘 영상 책 추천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느낀 점을 댓글로 작성해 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그 댓글을 읽어보고 정말로 책이 필요할 것 같다 라고 하신 세 분을 추첨을 해서 제가 친필 사인해서 여러분들께 집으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 책은 바로 이겁니다. 나는 더 천천히 부자가 되기로 했다. 이 책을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막 댓글로 저는 타이탄의 도구들 보내주세요.
저는 타이탄의 도구들 보내주세요.
<laughs> 안 돼요. 제 책을 보내드릴 겁니다. 아셨죠? 이 책을 여러분들이 보고 조그만 울림이라도 있으면 저는 이 책을 쓴 의미는 다 했다고 봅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좋아요도. <laughs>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투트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